만약 대구에서 럭셔리 여행을 한다면 어떤 여행지가 좋을지 직접 다녀본 곳 위주로 여행지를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사유원이라는 곳입니다. 눈물의 여왕이라는 드라마의 재벌가 사냥터로 소개가 된 곳이기도 하죠. 제가 이곳을 가고 싶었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도대체 얼마나 잘해 놓았길래 전세계 수목원 중에 가장 입장료가 비싼 오만 원을 받는 것일까 하는 궁금증 때문이었습니다. 둘만 가도 입장료만 십만 원이라니 만만치 않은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때를 골라서 가는 것이 좋겠지요. 영상을 찍은 때는 오월 초여서 정말 날씨가 좋았던 때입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산길을 올라야 했기 때문에 더워질 수 있어서 단풍이 지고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완연한 가을에 꼭 다시 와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모과나무는 어떤 나무길래 산을 사서 그 나무들을 귀하게 이렇게 모셔놓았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곳에는 백팔 그루의 모과나무를 풍설 기천년이라는 곳에 심어 놓았는데 저는 정말 반해버렸습니다. 세 번째, 건축과 공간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미니멀하면서도 심도 있는 공간을 만드는 알바로 시자의 작품을 만나보고 싶기도 했습니다. 햇살이 좋은 오월에 아카시아 향이 은근히 퍼져 있는 사유원의 제일 주차장 입구에서부터 산을 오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꼬부랑길을 통해 처음 도착한 곳은 소대라는 전망대인데 트로이의 목마를 연상시키는 단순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알바로 시자가 구상한 이십 점 오 미터의 전망대인데 천천히 계단을 오르면서 점점 빛과 가까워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 둥지 같은 모습 때문이기도 해서 제비들이 둥지를 틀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새들이 나는 것을 위에서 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소대에서 조금만 위로 오르면 소요헌과 요요빈빈이라는 곳을 만나게 됩니다. 소요헌에서 보는 빛과 공간의 미학은 특별했습니다. 차경에 대해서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곳이고 빛과 어둠의 극명한 대비 그리고 자연미를 어떻게 이렇게 조합할 수 있는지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곳은 영상보다는 진짜 가서 그 공간 안에서 직접 느껴보셔야 합니다. 비현실적인 공간에 서 있는 듯해서 약간은 멍해진다고 할까요? 요요 빈빈에 가시면 잠시 앉아서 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알바로 시자의 드로잉과 함께 바람에 흔들리는 꽃과 나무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며 잠시 쉬어가시길 바랍니다. 바위와 이끼가 아름다운 별유 동천을 지나 현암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미리 예약을 하면 이곳 현암에서 멋진 전망을 바라보며 다도 클래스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을에는 꼭 예약을 해보고 싶습니다. 내려가는 계단과 올라가는 계단이 한 방향으로 나 있는 것이 참 독특합니다. 오르는 쪽에 있는 평상에 앉으면 하늘과 산 그리고 나만 있는 듯합니다. 가을에 와서 이 평상에 앉는다면 더 멋진 전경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곳 사유원은 하루 삼백오십 명으로 입장객을 제한한다고 합니다. 이곳의 면적을 고려하였을 때 다른 사람에게 방해받지 않으면서 조용히 관람할 수 있는 적정 인원을 컨설팅하여 얻어낸 숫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 조용한 사유가 가능한 곳입니다. 미리내길을 가고 있습니다. 배롱나무가 멋지게 서 있습니다. 이곳 대구는 여름이면 분홍색 꽃이 피는 배롱나무가 장관을 이룹니다. 칠월에서 구월까지 백 일 동안 꽃을 피워서 백일홍이라고도 합니다. 추위에 약해서 주로 충청 이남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배롱나무 꽃은 경상북도의 도화라고도 하네요. 팔공 청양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대구의 상징인 팔공산을 북쪽에서 남쪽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로 모과나무가 심어져 있는 들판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저는 오만 원이 아깝지 않다라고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곳을 보니 오스트리아 빈에서 짤즈부르크로 향하던 구인승 승합차에서 찻길 아래로 보이던 멋진 언덕이 생각났습니다. 그때도 나무가 듬성듬성 서 있었던 그 아름다운 구릉을 보면서 참 유럽다운 풍경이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곳은 그곳보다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구릉 너머로 저렇게 멋진 팔공산 자락이 펼쳐져 있으니까요. 살짝 아래로 내려오면 이곳의 하이라이트인 모과나무가 심어져 있는 풍설기천연에 도착합니다. 모과나무의 줄기가 이렇게 멋진 줄 이곳에 와서야 알았습니다. 흰색을 띠면서도 사람의 근육같이 갈라져 있고 드문드문 초록색 속살을 드러내면서 얼룩덜룩한 것이 마치 표범 가죽 같기도 합니다. 줄기가 뻗은 모양도 비정형적이라 마치 사슴의 뿔이 뻗는 듯합니다. 잎은 동글동글하면서도 감나무처럼 윤기가 흐릅니다. 가을에 노란 모과가 달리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살구는 한 가지 이익만 있고 배는 두 가지 이익이 있지만 모과는 백 가지 이익이 있다라는 말도 있지요. 우리나라에서 모과나무로 유명한 곳은 의령의 충익사, 청주의 연제리, 창녕의 성사리가 있습니다. 가을이 오면 경북 지역의 여행지로 이 모과나무를 찾아다니는 것도 재밌는 여행이 될 듯합니다. 물론 이곳 사유원의 백팔 그루 모과나무도 포함시켜야겠죠.
한두 시간이면 관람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금세 가버릴 줄은 몰랐네요. 이곳을 방문하실 때는 하루를 온전히 비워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곧바로 정상으로 올라가 우리나라 건축가 승효상의 명정을 둘러봅니다. 마치 미로와 같은 좁은 통로를 따라 이승과 저승을 오가는 느낌입니다. 맨 안쪽에 물소리를 따라 가다 보면 물로 바닥에 깔린 중정이 나타납니다. 이곳에서는 멋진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 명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무 방해도 없어 정말 정적이면서도 신비한 느낌을 주는 공간이었습니다. 오르막 정상에 가가빈빈이라는 쉼터가 있습니다. 카페인데 이곳 커피가 정말 맛있습니다. 흔하디 흔한 카페이지만 제대로 된 커피 파는 곳이 많지는 않은데 대구에는 가끔 이렇게 커피 맛이 진심인 곳들이 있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고는 다시 나와 첨단에 올랐습니다. 말 그대로 가장 높은 곳인데 그곳에 올라 바라보는 풍경은 정말 압권입니다. 첨단을 오르는 앞마당에는 석상으로 된 신하들이 지키고 있는데 마치 하늘로 올라가는 계단 같은 느낌을 줍니다. 첨단에서 내려오는 내리막으로 산을 내려가면서 여정의 반을 넘어갑니다. 유원에 들렸습니다. 모던한 건축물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멋들어지게 어울리는 한옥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유원을 나와 조금 더 내리막으로 길을 걸으면 멋진 연못이 펼쳐진 사담이 나옵니다. 이곳은 큰 레스토랑이 연못에 접해 있어 멋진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직선의 수면 위로 보이는 비선형의 자연이 이루는 곡선이 큰 대비를 이룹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리막길을 따라 가다 보면 오당과 와사가 나옵니다. 초록색 물과 노란 수선화 그리고 물 위로 뻗은 나무 난간, 자연스럽게 녹슨 철이 내뿜는 짙은 붉은색, 이런 것들이 너무 잘 어우러지네요. 이곳에 앉아 가만히 있다 보면 정말 깨달음에 이를 수도 있을 듯 합니다. 다시 일 주차장으로 돌아온 시간은 거의 폐장 시간인 오후 다섯 시가 되었습니다. 열한 시부터 시작된 관람이 이렇게 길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여행의 팁을 드리자면 동선은 안내지도를 보면서 자유롭게 결정하시면 되는데 꽤 산을 올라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점이 더 자연스럽고 비밀스러운 관람이 되게 하겠지만요. 아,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는 분들이나 걷기 불편한 분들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유아는 관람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누구의 사유도 방해하면 안 된다는 의도라고 합니다. 인원 제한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하셔야 하고 대중교통보다는 자차를 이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대구에서 출발한다면 아침에 출발해서 팔공산 브런치 카페 거리에서 브런치 드시고 사유원으로 가셔서 관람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시간이 된다면 돌아오시는 길에 군위 한밤마을에 돌담길을 걸으시거나 아니면 화산마을 풍차전망대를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대구의 럭셔리한 숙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